안녕하세요. 왕초보 통기타 강의한 김지용이라 합니다. 기타를 처음 구입하시고 또 기타를 새롭게 배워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아르페지오를 알려드리고 뒷부분에서 이제 스트로크를 다루었으니까요. 첫 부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부터 강의를 들으셔도 좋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강의를 듣겠다 결심하신 분들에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말씀은요. 아, 이게 안 된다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연습 시간을 가진 다음에 다음 강의를 꼭 들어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. 왜냐하면 어느 부분은 안 되지만 그 다음 부분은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. 그리고 매일 연습을 하게 되면 기타란 것은 언젠가 정복되게 마련입니다. 그래서 저는 스트로크와 아르페지오로 팝송과 또 가요, 또 동요를 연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고자 이 강의를 열게 되었습니다. 모쪼록 부족한 강의가 여러분들의 기타 입문과 또 실력을 쌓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